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국전약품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국전약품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국전약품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원료의약품 생산 및 수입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팩주였죠. 대신밸런스 제6호 스팩이 국전약품을 좀 흡수 합병해서 변경 상장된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해당 종목 제약 이런 쪽, 바이오 이런 쪽으로도 해서 재료 모멘텀도 있고, 또 하나 2차전지 이런 쪽으로도 재료가 붙어서 움직임을 좀 가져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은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 네, 2020년도 매출액 806억 원으로 나왔고요. 다음해인 2021년도 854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1037원으로 나오면서 매출 꾸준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58억, 2021년도에는 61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다만 작년에 일단 35억 원으로 나오면서 영업이익이 다소 좀 감소를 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33억 원의 적자, 2021년도에는 40억 원의 흑자 전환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작년에 89억 원의 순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순이익은 점진적으로 좀 개선이 된 모습입니다. 네, 1분기 실적 나름대로 견조하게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110%대 수준 나타내고 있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700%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보시면은 외국인 매수 매도 반복이 됐는데 최근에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 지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35,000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개인 수급을 보면은요, 외국인 수급과 정반대되는 흐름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32,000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기관 수급을 보면은요, 점진적으로 큰 물량은 아니지만 점진적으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됐다. 그 물량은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한 2,300주가량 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그 물량은 아무튼 금융투자에서 일단 점진적으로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일단 개인이 매수를 하고 외국인이 일단은 매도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금융투자 뭐 이런 쪽에서는 매수 물량이 좀 들어오지만 큰 물량은 아니기 때문에 의미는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외국인 매도 잠잠해지고 또 다시 뭐 또 기타 법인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매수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수급은 점진적으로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종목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면요. 네, 국전약품 나노 항암 주사제 완제의약품 생산 합작회사 설립한다. 이 부분 SN바이오사이언스 MOU 체결, 그리고 지분투자, 바이오 회사로 도약한다 라는 그런 뉴스 플로우가 좀 있었고요. 또 다음 뉴스를 보면은요. 국제약품 주가 강세다. 미국 FDA의 폐암 치료제 승인, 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SN바이오사이언스가 미국 식품의약국 FDA로부터 해서 폐암 치료제 승인을 받았다는 뭐 이런 소식. 국전약품이 아무튼 SN바이오사이언스와 조인트 벤처 합작법인을 좀 설립해서 글로벌 바이오 항암 주사제 시장에 진출한다라고 뭐 아무튼 밝혔었는데, 그 부분이 일단 오늘 좀 중요하게 좀 작용을 하면서 좋은 등락 흐름을 좀 이어갔던 상황입니다. 뭐 향후에도 뭐 관련해서 뭐 2차 전지로 부각이 돼서 엄청나게 폭등하고 이런 종목은 아니지만 아무튼 양대 모멘텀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향후 시간이 갈수록 시장에 좀 관심을 많이 더 추가적으로 받아갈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고요. 네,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뭐 코로나 때 등락을 엄청 가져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요. 그 이후에 주가가 24,900원 고점을 찍고 다시 평균으로 회귀를 했습니다. 평균으로 회귀를 했는데 해당 구간에서는요, 하방 경직성을 좀 나타내면서 주가가 지지가 됐던 상황이고요. 거래 없이 일단은 조정을 잘 받았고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좀 늘어나면서 바닥권 탈피하려고 하는 흐름을 초기 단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봉상 좀 살펴보면은요. 뭐 해당 고점 저항을 좀 받았고요. 그 이후에 아무튼 주가 하락 있었고 해당 구간에서 지지가 좀 나왔습니다. 단기 이중바닥 형성, 하락세는 어느 정도 멈추고 이제 횡보를 좀 진행을 했던 상황인데, 여전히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이 녹색선, 241선, 또 이 회색선, 301선 저항을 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상한가는 안착을 못했지만 윗꼬리가 좀 달리면서 마감을 했지만 좋은 거래량, 거래대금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향후 뭐 눌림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또 좋은 흐름을 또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을 1차적으로 만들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구간 아무튼 뭐 241선, 301선 이거 돌파를 해도 그 위에는 일단은 481선 저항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해당 고점에 물려있는 물량들도 어느 정도 매물대가 좀 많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눌림이 있다가 매물 소화하고 뭐 등락을 주면서 매물 소화하다가 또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고요. 반면에 또 바로 또 추가적인 또 흐름도 어느 정도 열려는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요, 바닥 구간에서 대량 거래량 터지면서 일단은 신호를 좀 1차적으로 보낸 상황이고, 좋은 재료도 이제 시장이 좀 부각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긴 호흡으로 봤을 때는 바닥 다지고 우상향 기조 또 새로운 추세를 좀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다만 그 보시면은 뭐 전략을 조금 세워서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국면입니다. 직전 고점 일단 구간에 있고, 뭐 일단은 뭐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 홀딩 유지하시고 뭐 진행을 하셔도 무방한데, 뭐 그 이런 전략으로 조금만 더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으로 아무튼 더 좋은 수익을 좀 만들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고요. 눌림이 있을 때 어쨌든 장기 물량을 좀 모아 가시되 나머지 이 비중으로 해서 일부 비중으로 해서 약간의 미세 전략을 조금만 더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홀딩해서 진행을 하시는 것보다 월등히 수익, 추가적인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시장 상황이 다시 한번 또 변동성이 좀 커져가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이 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국내 시장은 그렇게 큰 폭으로 상승 흐름이 나온 부분은 아니고요. 시장이 일단은 수급이 좀 왜곡이 되는 부분이 있으면서 좀 제한된 흐름을 좀 계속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상승 종목보다도 하락 종목 수가 좀 월등히 많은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질의 뭐 상승 흐름 시장이 나온 부분이 아니라 언제든지 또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국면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뭐 해당 물량 정도로 시장 리스크 헤지하면서 어느 정도 미세 전략을 조금만 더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은요, 이 종목에 수익률을 좀 많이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 부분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예, 보시면은 국전약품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작성을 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해당 자료에는요, 1차, 2차, 3차 이렇게 시장 상황별로 상승장, 또 하락장, 또 횡보장 이런 식의 시나리오를 잡고 1차 매수 포인트, 2차 매수 포인트, 3차 매수 포인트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전략을 지금 기재를 해놓고 만들어 놓은 자료고요. 또 하나 시장 상황별로 1차 목표, 2차 목표, 3차 목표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세부적으로 기술을 또 다 해놓은 그런 자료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장기 포션 계속적인 물량 진행을 하고 나머지 일단은 비중을 가지고서 약간의 미세 전략을 조금만 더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은 해당 종목으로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리스크는 많이 낮추고 수익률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니까 이 자료를 좀 참고해서 진행을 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뭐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나는 일단 주식 초보라서 이 자료를 보고도 대응을 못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해서 누구나 좀 명확하고 쉽고 잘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기재를 기술을 다 해놨고요. 하락 시장이 나오면은 보수적으로 좀 잡고 가야 되고 또 상승장일 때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 부분도 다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부분 아니다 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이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정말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명 국전약품이라고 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좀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해당 자료 좀 받아보시고 남들 수익 조금 벌 때 더 많은 수익을 좀 많이 구가해서 좋은 수익으로 계속 만들어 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정말 좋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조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하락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별 생각 없이 몇십만 원, 그 다음에 뭐 10만 원, 또 50만 원, 뭐 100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확신이 없어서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50만원 혹은 100만원으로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실시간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전 문자로 급등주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시간 <clears throat> 대응방에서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매수해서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이런 식으로 수익을 봤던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직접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아주 열정적으로 배우면서 그렇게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튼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소액으로 소액으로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천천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점차 투자 원칙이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작은 금액이 불어나면서 뭐 100만 원으로 100만 원으로 1억, 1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실시간 단기방 있죠. 그리고 단기 급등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방자 빼고 단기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문자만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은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만의 투자 원칙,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 성공은요, 특별한 능력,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아는 평범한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게 주식 시장인데요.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나만의 원칙을 꾸준히 지켜나가 얼른 계좌를 불리셔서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